건아 안녕. 이리 와. 엄마가 책 읽어줄게. 이리 와. 옳지. 뭐 없어. 엄마가 청소 싹 했잖아. 빨리 와. 이리 와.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 <laughs> 우리 건이가 오라니까 왔어요. 이 핑크 토끼 인형의 이름은 희망입니다. 제가 이름 공모를 했는데 저의 유튜브 가끔 들으시는 분인데 희망이라고 이름을 지어주셨어요. 우리 건이가 또 취미활동합니다. 뭐를 먹는 걸까요? 응? 나무 부스러기? 건초? 이리 와, 건아. 6월 12일 수요일 아침입니다. 아, 건이가 음향 효과를 넣어주려고 하나 봐요. 아, 귀리 앞으로 왔습니다. 귀리와 건초. 오! 대단하죠? 건이 왔어? 응? 건아. 아, 오늘 읽지 말까? 오늘 우리 건이가 아주 바쁘네. 응? 오늘 제가 읽으려고 한 내용은 훌륭한 지도자라도 혼자 존재하지는 않는다. 지혜의 삶, 영원히 살 것처럼 배우고 내일 죽을 것처럼 살아라. 아, 제 8장이에요. 마지막 챕터인데요. 아유, 이 핸드폰을 제가 어머나, <laughs> 건이가 누워서 듣기로 작정했나 봐요. 발이 더러운데요? 우리 건이 발을 씻어주고 싶어요. 어떻게 하죠? 핸드폰 고정시키는 것을 사서 이렇게 딱 장비를 사가지고 <laughs> 촬영하면서 읽기만 하면 좋겠는데요. 일단 오늘은 읽어보겠습니다. 모세는 모든 유대인을 대표했었다. 유월절이 되면 속박의 땅 이집트에서 해방된 날을 축하한다. 이 날에는 모세의 정신이 모든 사람의 마음속에 머문다. 모세는 노예로 이집트에 붙잡혀 있던 이스라엘의 백성들을 이끌고 새로운 희망의 땅 팔레스타인으로 인도한 지도자이다.
그러나 유대인들은 유월절에도 모세의 이름을 한 번밖에는 부르지 않는다. 왜냐하면 유대인의 전통에 의하면 한 사람의 인간, 모세도 포함해서 한 사람의 인간을 너무 높은 지위에 두는 것을 꺼리기 때문이다. 한 인간을 신격화하는 것은 유대인의 전통에서 벗어나는 일인 까닭이다. 물론 뛰어난 지도자에게는 경의를 나타내지만 그 사람을 절대자로 만드는 일은 하지 않는다. 절대자는 하느님밖에 없는 것이다. 그러므로 랍비들은 모세를 위대한 인물로 보았으나 초인적인 인간으로 인정하지는 않았다. 모세는 모든 이스라엘인을 대표하고 있었다. 모세는 모든 이스라엘인을 자기 자신 속에 간직하고 있었다고 하는 탈무드의 말은 모세를 이스라엘을 대표하는 위대한 인간이라는 뜻이다. 어떤 훌륭한 지도자라도 혼자로서는 존재하지 않는다. 그를 둘러싸고 있는 사람들에 의해서 만들어지기 때문이다. 마찬가지 얘기를 다른 민족에 대해서도 말할 수 있다. 뛰어난 사람이라고 말해지는 역사적인 인물을 보면 그 시대에 어떠한 사람들이 어떻게 살고 있었는가 하는 것을 알 수 있다. 지도자는 사람들의 모습을 비춰주는 거울과 같다. 그래서 탈무드는 모세는 그 시대 유대인들이 모였을 때에 일어난 불꽃과 같은 것이었다고 관찰하고 있다. 뛰어난 지도자는 백성들과 하나의 화합을 이룬다고 할 수 있다. 지도자는 사람들로 하여금 자기를 표현하는 것이지만 사람들 역시 지도자를 통해 자신을 표현하는 관계에 있다. 그러므로 사람들은 자기들의 리더에 대해서 불평을 말하기 전에 스스로의 모습을 거울에 비춰볼 일이다. 지도자 역시 사회를 구성하고 있는 사람이다. 그러므로 초인적이고 신과 같은 지도자는 있을 수 없다. 역사를 살펴보면 히틀러에서 스탈린과 모택동에 이르기까지 권력을 쥐고 있는 동안에는 국민들로부터 위대한 지도자라고 여겨졌다. 그러나 그들이 권력을 잃고 권력과 역사의 뒤편으로 사라진 뒤에는 그와 같은 평가는 나라나 백성들이 한때 병적인 열에 들떠 있었다고 밖에는 설명할 수가 없는 것이다. 그러나 유대인은 모세 시대부터 어떤 인간이든 불완전하다는 것을 잘 알고 있었다. 모세는 유대인의 역사에 나오는 가장 위대한 지도자였다. 하지만 성서를 읽어보면 모세는 이스라엘의 백성을 구출해내어서 팔레스타인 땅에 도착할 때까지 언제나 바위 위에 앉아 있었다. 지도자라고 해서 특별한 자리가 준비되어 있었던 것은 아니었다. 유대의 전통에 따르면 리더도 다른 사람들과 평등한 위치에 있었다. 유대인은 모세의 상을 만들거나 그 모습을 그림으로 남겨서 경배하는 일도 하지 않았다. 유대교에서 우상숭배는 엄하게 금지되어 있다. 성경에서 아브라함이 사상 최초의 유대인으로 되어 있는 것은 우상을 파괴하고 유일신을 믿게 된 맨 처음의 사람이었기 때문이다. 절대적인 권위란 신을 빼놓고는 없으며 신과 같은 인간은 없다. 유대인만큼 신 앞에서 사람이 평등하다는 것을 믿어온 민족도 없다. 그래서 허식을 싫어했으며 권위에 아부하는 자들을 낮추어 보았다. 오늘날에도 이스라엘에서는 대통령과 수상을 비롯하여 정부 각료들은 그들끼리 있을 때에는 넥타이를 매지 않는다. 이스라엘을 방문하는 사람들은 각료들이 복장에서부터 격식을 찾지 않고 있는 점에 놀랄 것이다. 그들은 외국인과 만날 때만 넥타이를 매고 정장을 한다. 오늘 내용은 여기까지입니다, 여러분. 내용이 길어서 제가 또 서론도 길었고 <laughs> 그래서 짧게 인사하고 가야 될 것 같아요. 어떻게 들으셨을까요? 우리 건이 좀 봐요. <laughs> 잘 것처럼 누워있더니 일어나서 몸단장을 하고 있네요. 건아, 잘 들었어? 여러분, 축복된 날이 되시기 바랍니다. 옹달샘 물러갑니다. 또 만나요. 어머, 아유, 귀여워서 바로 목 물러가겠는데요. 아유, 저럴 때 너무 귀여워요. 가까이 가봐야 되겠어요. 어떻게 하나. 자, 건아, 자려고 누웠어? 자, 엄마 갈게. 안녕.